안녕하세요. 바이브 윤민수입니다. 네, 이번에 남서울종합예술학교 네, 학교장으로 부임이 됐는데요. 어, 다른 타 예술학교들보다 훨씬 더 발전적이고 진보적이고 어, 또 굉장히 또 현실성 있는 그런 교육으로 어, 여러분들을 어, 아티스트의 길로, 길에 한 발 더 앞설 수 있도록 네, 노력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. 저와 함께 꿈을 이루실 분들은 어, 남서울종합예술학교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파이팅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영화배우 박성웅입니다. 배우가 되는 것은 열정과 노력뿐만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입니다. 저 박성웅이 연기를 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힘이 되겠습니다. 잠재되어 있는 학생들의 특성을 찾고 개발하는 것이 교수의 몫입니다. 교수와 제자가 서로 소통하고 여러분의 꿈을 한 단계 한 단계 끌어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남예종에서 여러분의 꿈을 키워보세요.
오케이.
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김소연입니다. 어, 예술인이 되는 것은 정말 남보다 큰 열정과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본인만이 내세울 수 있는 특성을 찾고 함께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남예종에서 여러분들을 위한 모든 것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은 그 열정만 가지고 저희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남예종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고요. 꼭 그 반가운 만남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뮤지컬 배우 김소연이고요. 여러분들 꼭 만나 뵙게 되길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손준호입니다. 아, 예술인이 되는 것은 남보다 큰 열정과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그 열정과 에너지 남예종에서 저와 함께 어, 최선을 다해서 어, 여러분들의 꿈을 한 단계 한 단계 끌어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남예종에서 시작한 인연이 어, 무대에서까지 이어졌으면 정말 좋겠네요. 어, 남예종에서 여러분의 꿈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